Na daship.
음. 닝겐다제! 이제 오늘 러브라이브 스쿠스타 픽업 가챠가 이제 새로 또 나왔습니다. <laughs> 어, 씨, 결국 끝 유알 코토리는 못 뽑아버렸는데, 이번에 이제 업데이트된 가챠를 보면, 자, 이번 픽업 가챠가 유알은 아쿠아의 요시코, 그리고 에스알은 그 뮤즈의 에리가 추가되었습니다. 일단 유알 쪽을 보면 뭐 요시코 의상이 뭐 이름이 트와일라이트 데몬 그렇고, 이제 에스알, 에스알이 중요해요. 왜냐? 드디어 스노하레이션 의상이, 어? 나왔기 때문에 이제 스노하레이션 의상 첫 스타트를 에리가 끊게 되었네요. 이, 그래서 제 목적은 유알이 아니에요. 이번에 <laughs> 에스알이에요. 어? 스노하레이션 의상은 무조건 얻어야 돼. 그래서 이번에 에스알을 노리고 한번, 솔직히 에스알인데 나오지 않을까? 이번에 천오백 개예요. 어, 이번에 삼십 회 가챠. 첫 번째 십 회 가챠. 뜨냐? 유알! 사실 어제 유알 하나를 먹었거든요. 어, 내가 한 사 회 정도 가챠 돌렸었는데 유알 건지긴 했는데, 야, 오늘 또 유알이 뜨네. 아씨, 좋네요. 가자! 응? 에스알도 같이 떠주면 좋겠다만. 자, 누가 뜰까? 오케이. 오, 야, 에스알 개, 오! 좋아. <laughs> 아, 에스알 두 장이네. 누구니? 어, 리코. 제발 에리! 아, 노조미네, 씨. 자, 다음 유알이지. 아, 씨. 누구 뜨려나, 오늘. 제발.
素敵な本との出会いが一つの縁であるように、あなたと出会えたことも素敵な縁。
얘 깨 아니냐?
ずら。
즈라? 어, 하나마루가 성능이 좋았던가? 기억이 안 나네. 어째 가챠 방송 할 때마다 유알로 아쿠아가, 아쿠아만 뜬다? 가챠, 예, 방송으로 할 때만. 희한하네. 자, 괜찮아. 아직 이십 회 남았어요. 자, 십 회 가챠 두 번째 갑니다. 아, 제발. 근데 유알 또 뜨면 좋겠어. 에이씨. 하긴 한번 떴는데 또 뜰 리가 없지.
또 뜰 리가 어, 없는 것 같아. 네, 또 뜰 리가 없는 것 같아. 에스알 하나. 뭐야? 진짜? 아, 이, 이거 아니잖아. 에스알 에리가 뜨면 뭐해, 어? 그리고 에스알 한 개가 말이 되냐, 이거? 하나는 좀 아니지 않아? 어우, 쉣. 너무한데, 진짜. 이번에 신규 에스알 에리가 아니라 기존 게 떴네. 씨, 스노하레 의상 갖고 싶다고. 제발 좀 뜨자. 어? 좀 원하는 것 좀 뽑아보자. 어? 원하는 것 좀 뽑아보자. 어? 제발. 어? 제발 스노하레 에리. 아직 안 봐. 나 아직 안 봐. 자, 눈 뜬다. 하나, 둘, 셋! 아직 몰라. 내가 노리는 건 에스알이니까 아직 몰라. 제발. 에리! 에스알 에리! 야. 어? 어? 세 개야! 에스알 세 개야! 떴어! 와, 씨, 떴어! <laughs> 씨. 와, 네소베리 토템 효과 지리네. 좋아요. 어, 이번 가챠 만족. 만족이야, 만족. 자, 이건 뭘까? 어, 얘 처음 뜨는 거네. 어, 야, 씨. 이게 한 개 돌파라고, 갑자기? <laughs> 씨, 한 번에 두 개가 뜨네. 아, 근데 어차피 필요한 건 의상만 필요한 건데. 허허, 뭐 아무튼 얻었네요. 어, 바로 뚫을까? 지금 뚫을 수 있나? 아씨, 조금 부족한데. 네, 몇 개 부족하지? 마카롱? 분홍 마카롱. 자, 마침 <laughs> 네, 재료 살 수가 있어서. 아까 분홍 마카롱이었지? 몇 개 필요하더라? 자, 이 열 개니까 어, 사십, 사십? 오십. 자, 오십 개 사서 바로, 오케이, 좋아요. <laughs> 바로 의상 뚫어버려. 아, 지금 이렇게 뚫는 거 손해인가? 아, 좀 생각해보면 손해인 것 같은데? 이게 시월 말에 여기 의상이 요쪽에서 뚫잖아요. 근데 이게 시월 말에 패치를 하면 의상을 먼저 뚫게 할 수 있어요. 아이, 그냥 뚫어, 씨. <laughs> 어? 뚫어. 그냥 뚫어. 어.
좋다. 이제 봐야지 한번. <laughs> 자, 이번에 얻은 신규 에리 스노하레이션 의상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. 크, 역시 스노하레이션에 아씨 너무 잘 어울리는걸. 만족. 오케이, 이번 가챠 만족. 오케이, thank you. 자, 이렇게 해서 어, 이번 스쿠스타 신규 픽업 가챠는 이렇게 유알 하나랑 본 목적이었던 SR 이제 에리 건졌으니까 저는 매우 <laughs> 만족스럽습니다. 자, 그러면 다들 트위치 팔로우, 유튜브 구독, 좋아요, 댓글까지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adiós.